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캔들 차트 보는 법. 종가가 시가보다 높게 형성되면 빨간색 양봉이라고 하며 반대로 종가가 시가보다 낮게 형성되면 파란색 음봉이라 합니다. 캔들은 몸통과 꼬리로 표시가 되며 윗꼬리 끝은 장중 최고가, 아래 꼬리의 끝은 장중 최저가를 의미합니다. 위 그림 좌측 빨간색 양봉을 보면 시가에서 시작해서 저가를 찍고 다시 상승해서 고가를 찍은 후 조금 하락한 가격인 종가로 끝난 모습입니다. 위 그림 가운데 파란색 음봉을 보면 시가에서 시작해서 고가를 찍었다가 다시 하락해 저가를 찍고 조금 상승한 가격인 종가에서 끝난 모습입니다. 위 그림 우측 십자형 캔들은 거래가 시작한 후 고가와 저가를 찍고 마지막으로 결정된 종가와 오늘 시작한 시가가 같은 모습으로 끝난 것입니다. 장대양봉과 음봉. 장대양봉은 시가가 저가로 장시작 후 상승하여 당일 고가로 끝나는 형태를 말합니다. 저점에서 이런 장대양봉이 발생하면 상승 추세 전환을 알리는 신호로 해석합니다. 장대음봉은 반대로 시가가 최고가로 시작해서 장중 계속 하락하여 저가로 끝나는 형태를 말합니다. 전형적인 하락 신호로 이때 거래량을 수반한 장대음봉은 강력한 하락 추세로 해석합니다. 해머형과 역해머형 캔들. 해머형은 망치 모양 캔들로 하락 추세 중 발생하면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해머형은 거꾸로 된 망치 모양 캔들로 하락 추세 중 발생하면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신호이며 고가권에서 발생하면 단기 조정을 암시합니다. 팽이형, 십자형 캔들. 팽이형은 장중에 시가보다 상승하다가 최저가를 찍은 다음 다시 상승할 때 나타납니다. 매수하려는 사람들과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거의 대등할 때 보통 이런 팽이형이나 도지형 형태가 나타납니다. 도지형은 팽이형과 유사하게 보이긴 하나 중간에 있는 상자가 좀 더 얇아진 형태입니다. 십자형 캔들의 경우 하락하는 추세를 보일 때 등장하면 반등할 조짐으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상승하는 추세에서 십자형 캔들이 나타나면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캐시트리로 오세요. 안정적인 해외 거래소를 찾으시거나 리딩업체 환불도 캐시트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개인 맞춤 1대1 리딩부터 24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